지금 미국 증시 모든 자금이 AI 테마로 쏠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산업의 중심이 완전히 AI로 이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이 기업들이 하는 일은 단 하나, AI의 올인입니다. 그리고 그 결정 하나로 시가총액 수천조 원이 움직였죠. AI는 이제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의료, 금융, 반도체, 로봇, 모든 산업의 기반이자 새로운 돈의 흐름이죠. 여러분, 2025년 이후 시장의 승자는 AI를 이해하고 AI에 먼저 올라탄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왜 AI 테마에 집중해야 하는지, 그리고 실제로 어떤 종목들이 폭등을 앞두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일단 주식으로 단번에 일확천금을 벌겠다는 허황된 생각은 이제 버려야 합니다. 2025년 시장은 과거 그 어느 때보다 더 냉정해질 것이고 살아남은 사람은 철저하고 현실적인 투자 계획을 가진 사람뿐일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전 세계 투자 기관과 부자들이 실제로 종목을 선정하고 수익을 만들어내는 방식, 그리고 2025년 가장 큰 폭등이 예상되는 히든 종목까지 싹 다 공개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집중하셔야 놓치지 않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과거 서민이 진짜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 정말 있을까요? 유튜브를 켜고 각종 투자 전문가들의 영상을 보거나 시중에 나와 있는 책을 아무리 뒤져봐도 제대로 된 방법은 거의 없습니다. 늘 같은 이야기만 반복할 뿐이죠. 그리고 빠지지 않고 나오는 게 있죠. 내가 얼마를 벌었고 지금은 수십억 아파트에 살고 있다. 하지만 막상 그들의 수익 구조를 들여다보면 실제로 번 돈은 없고 결국 빈수레 전문가였던 경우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쯤 되면 자연스럽게 의문이 생깁니다. 과연 주식 투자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미래가 진짜 존재하는 걸까? 사실 우리가 대기업 회장님처럼 혹은 다이아몬드 수저를 물고 태어난 재벌들처럼 막대한 재산을 바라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우리 가족이 조금이라도 더 여유롭게 살고 남들 눈에 튀지 않을 정도로만 부자가 되어 조용히 행복하게 남은 인생을 살아가는 거. 그게 바로 대부분 서민이 바라는 최종 목적지 아닐까요? 주식 투자하는 이유 단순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노후와 미래 때문이죠. 앞으로의 삶을 조금 더 안정적이고 든든하게 만들고 싶어서 우리가 투자를 하는 겁니다. 만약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나는 그런 현실적이고 철저한 계획을 세우고 싶다, 허황된 꿈이 아니라 과정까지 계산해가며 결론을 이끌어내고 싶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정말 잘 오셨습니다. 전 세계 투자기관들과 부자들이 실제로 종목을 선정하고 자산을 불려나가는 방식, 그리고 그들이 지금 가장 주목하고 있는 다가올 미래, 바로 인공지능 AI 테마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인공지능 AI, 우선 저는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인공지능 AI 테마에 집중을 할 수 있다면 AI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우리를 큰 부자에 한 발 다가서게 할 기회가 될 것이라고요. 그렇다면 질문이 생기겠죠.
그들이 투자하는 종목은 과연 무엇일까? 우리 같은 개미 투자자들도 안전하게 진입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종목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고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를 시작으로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쉽게 접하는 삼성, 테슬라 같은 글로벌 기업들까지 앞다퉈 인공지능, 즉 AI 기술에 공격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 시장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속도로 확장되고 있으며 드디어 2025년 하반기를 맞아 그동안 준비만 해왔던 AI 산업이 본격적으로 날개를 펼 수 있는 중요한 기점에 도달했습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실 하나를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주식과 코인 투자 역사상 단 한 번도 예외가 없었던 공식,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바로 전 세계 글로벌 기업들과 국가가 직접 투자하고 밀어주는 테마, 즉 주력 경쟁 기술 분야라는 겁니다. 이 테마에 초창기에 투자한 사람들은 대부분 큰 수익을 거뒀고 그중 일부는 평생 만져보지 못할 돈을 손에 쥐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께 다가올 인공지능 AI라는 기술 분야를 강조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노리는 건 뭘까요? 아니, 여러분이 지금 이 방송을 시청하는 이유, 바로 우리 같은 서민들이 평생 10년을 모아도 모으기 힘든 큰 돈을 단 한 번이라도 제대로 손에 쥐어보기 위해서 정보를 수집하고 이런 영상을 찾아보며 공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게다가 그 투자 수단이 단순히 한두 해에 반짝하는 테마가 아니라 전 세계가 이미 달려들고 있는 초대형 기술 혁신이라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그게 바로 인공지능 AI입니다. 첫 번째 이유, AI 산업은 이제 막 폭발적인 성장의 초입 단계라는 겁니다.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테슬라, 삼성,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글로벌 기업들이 앞다투어 AI 반도체와 AI 서비스에 수십조 단위의 투자를 집행하고 있습니다. 아직 본격적인 시장 성숙기에 들어간 게 아니라 막 성장 곡선이 꺾이기 시작하는 바로 지금이 개미 투자자들까지 따라잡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두 번째 이유, 매년 등장하는 테마주들은 잘 잡아야 200%, 300% 수익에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인공지능 관련 테마는 이미 증명이 되었죠. 엔비디아는 불과 몇 년 사이에 수십 배를 올렸고 AMD와 테슬라조차 AI 반도체와 맞물리면서 상상을 초월하는 시세를 기록했습니다. 즉, 이 분야는 실제로 수십, 수백 배 성장 사례가 이미 입증된 시장이라는 겁니다. 세 번째 이유, AI 반도체와 인공지능 기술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앞으로 10년 이상을 끌고 갈 주력 성장축이라는 점입니다. 자율주행, 스마트폰, 클라우드, 헬스케어, 심지어 국방까지 AI 기술이 스며들지 않는 산업을 찾는 게 더 어려운 상황입니다.
따라서 테마만 제대로 잡는다면 어떤 종목에 투자하더라도 최소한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장세가 바로 지금 펼쳐지고 있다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흐름을 테마 시즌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2025년 하반기부터 2026년 사이 역대급으로 몰아칠 테마 중 단연 1위가 바로 인공지능 AI 반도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고 싶다면 지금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다시 과거로 돌아가서 비트코인이나 테슬라 혹은 엔비디아에 투자할 수 있다면 지금 살고 있는 집이라도 팔아서 올인하지 않을까요? 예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테슬라 주식을 사야 한다. 비트코인 지금 하나라도 사놔라. 엔비디아 반드시 주목해야 한다고 외치던 전문가들이 분명히 있었죠. 하지만 대부분은 사기꾼 취급을 받았습니다. 지금 와서 보면 그 시기를 놓친 게 참 안타까운 일 아닐까요? 물론 투자는 전적으로 여러분의 선택이고 그로 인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얘기를 꼭 드리고 싶네요. 앞으로의 세상은 인공지능, 즉 AI가 주도할 시대입니다. 이 분야에 투자하는 글로벌 기관들과 개인 투자자들은 앞으로 상상도 못할 수준의 수익을 얻어갈 확률이 높습니다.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자, 그럼 거두절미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2025년 하반기 엄청난 폭등이 예상되는 히든 종목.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제 애청자, 구독자분들만을 위한 선물 같은 종목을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 종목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다 모자이크 처리가 되어 있을 겁니다. 제가 그동안 많은 종목들을 공유하고 수익을 함께 올리면서 사칭 사기꾼들에게 이용된 경우가 너무 많았습니다. 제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김우재가 종목을 준다면서 금전 피해를 입혔다 등등 너무 심각했어요. 추가로 유료방 업자들까지 제가 공유한 종목들을 가져다가 돈을 받고 팔아먹는 행위들에 대한 워낙 많은 제보가 이어졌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에서 히든 종목을 공개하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물론 업자가 아닌 모든 순수한 시청자분들께 오늘의 AI 종목 아낌없이 공유할 예정입니다. 당연히 비공개로 모든 분들께 드려야겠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광고업자로 분류되어 있는지 스팸 차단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문자를 먼저 발송해주세요. 010-2201-6445. 문자는 제가 알아볼 수 있게 1 한 글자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문자 들어온 거 확인하고 나서 바로 종목명과 모든 정보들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간혹 휴대폰 번호 보내면 종목 공유 같은 것도 못 받고 개인정보만 유출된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 한 번도 공유 안 드린 적 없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휴대폰 번호 하나 안다고 제가 해커도 아니고 개인정보 알아낼 방법도 없습니다. 단 저는 종목 공유를 빌미로 시청자들에게 접근해서 금전은 절대 요구하지 않으니까요. 사칭 사기만 주의해 주시면 아무 문제 없이 종목 공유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2025년 하반기 내가 들고 있는 종목 왜 안 올라가나 걱정하시는 분들 여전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물린 종목은 탈출할 때까지 들고 가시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장을 놓치는 어리석은 행동 이제 그만하시길 바라면서 이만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